글로벌한 인기를 얻고 있는 걸그룹 레드벨벳의 첫 번째 유닛으로 아이린 슬기가 한 차례 발매를 미뤘던 앨범을 드디어 내놓게 되었는데요. 완성도를 위해 데뷔를 연기한 바 팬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소속사 sm entertainment는 이들이 다음 달 육 일 첫 번째 미니 앨범 몬스터를 발매한다고 이십이 일 전했습니다. 앨범과 동명 타이틀곡을 비롯해 총 여섯 곡이 수록됐습니다. 이날 레드벨벳 에스엔에스에는 신보 발매를 알리는 예고 영상이 게재됐는데요. 흑백으로 만들어진 해당 영상은 아이린과 슬기를 흔들리는 카메라로 잡다가 짐승의 눈을 비추며 끝이 납니다. 호러무비 속에 등장할 법한 웅장하고 기괴한 배경음, 앨범 타이틀의 몬스터를 연상케 하는 피조물의 눈이 등장한 Two Shadows라는 타이틀의 티저 영상은 이번 컨셉의 세계관을 무척이나 궁금케 했는데요. 레드벨벳의 첫 유닛인 이들은 결성 소식이 알려졌을 때부터 화제가 됐습니다. 당초 지난달 이 앨범을 발표하려고 했으나 음악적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발매를 미룬 바 있습니다. 레드벨벳이 벌써 데뷔한 지 칠 년 차에 접어들었음에도 이번 유닛 활동의 티저는 너무나도 신선하고 새로웠습니다. sm entertainment가 이번 아이린 슬기 유닛에 공을 많이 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앨범이 더더욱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꼭 눌러주세요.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